12절부터 28절 말씀까지 보시겠습니다. 시편 102편 12절에서 28절 말씀까지 보시겠습니다. 찾으셨으면 같이 읽습니다. 시편 102편 12절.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이에 온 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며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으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여호와의 이름을 시온에서 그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때에 민족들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섬기리로다. 그가 내 힘을 중도에 쇠약하게 하시며 내 날을 짧게 하셨도다. 나의 말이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마옵소서. 주의 연대는 대대에 무궁하니이다. 주께서 옛적에 땅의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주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다 하였도다. 아멘.
우리가 시편 102편을 보면서 기승전결로 나눠서 보는 우리 시인의 그 해석을 한번 가져왔다 그랬어요. 1절, 2절을 이제 시작점으로 보고 3절부터 11절을 이제 그 발단으로 보고 기승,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연을 12절에서 22절까지를 보고 마지막 부분을 이제 23절에서 28절까지 보는데, 어제는 이제 마무리를 하면서 22연을 마무리하면서 시인이 자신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에서 일어난 그 고통과 슬픔을 통해서 그가 깨달은 것은 그의 인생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말라져가는 풀과 같다는 것을 느끼면서 정말 일몰 시간이 되면 완전히 말라져 버릴 것 같다라는 고백을 했어요. 한마디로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크게 깨달은 것 같았다라는 거죠. 인생이라는 것이 바로 그와 같았다는 거예요. 이렇게 고난 가운데서 자신이 어떻다는 것을 깨달은 시인은 이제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깨닫고 고백을 하게 되어지는 거죠. 이게 이제 오늘 본문인 거죠. 그래서 이제 전결 부분으로 나가는데, 오늘 본문은 이제 완전히 급반전을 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12절로 22절에서 시온에 나타난 그 주님의 주권을 위한 기도가 나와요. 인생의 무능함과 허망함과 대조적인 누가 나올까요? 하나님이죠. 그죠? 하나님이 이렇게 등장을 하는 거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써 뭐가 생기는가 하면 그 마음속에 소망이 생겨요. 그리고 하나님을 노래하게 되는 거죠. 자신의 아픔과 인생의 무상에 대한 탄식을 떨쳐버리게 되고요. 오히려 영원한 왕이 되시고 통치자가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시로 바뀌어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정말 완전한 그 전화위복이라 그럴까요? 그는 시온을 선택하시고 돌아보시는 그 주님을 의지하면서 자신의 고통 속에서도 영광을 돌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 시온의 회복 속에 자신의 회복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시인은 이제 주님께서 시온과 자신을 불쌍히 여기고 시온의 영광과 함께 자신도 회복되기를 간구하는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시온은 이제 그 하나님께서 약속한 땅이고요. 그죠? 자신도 거기에 속해져 있는 백성인 것을 알기 때문이죠. 12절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자기 인생의 여러 가지 큰 고통 속에서 연기 같고 진정으로 아무것도 아닌 것이라는 것을 깨달은 시인은, 그런데 시온을 돌아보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진정으로 깨닫습니다. 그래서 그는 영원히 다스리시며 영원히 찬양을 받으실 분이라고 고백하려고 찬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갑작스럽게 사라지는 연기나 들풀 같은 그런 인생과는 달리 영원히 변치 아니하시는, 그죠? 그 하나님에 대한 존재론적인 설명이라기보다는 새로운 눈이 열려지는 그런 거죠. 그래서 여기에 쓴 단어 자체가 영원토록 존재하시는 분, 이런 의미의 영원토록 앉아 계시다라는 이런 원어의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를 쓰고 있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자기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어졌을까요? 아마 그건 아닐 거예요. 문제가 해결되어졌다기보다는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떻게 행하실 것인가에 대한 확신이 생겼기 때문에 그 고난을 통해서 자기가 보여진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보여진 거죠. 하나님의 큰 계획을 본 거죠. 13절이 그걸 보여주고 있어요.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시인은 지금 시온에서 통치하시는 그 주님께서 시온의 은혜를 베푸실 것을 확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인의 희망은 오직 주님의 긍휼과 은혜다라는 걸 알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그 시온을 회복하실 그 구원의 역사를, 그 회복될 시간을 사모하고 있는 거죠. 그때가 되면 14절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시온의 돌들과 잿더미까지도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죠? 그런 왕궁에 있었던 옛터의 돌무더기까지도 사랑하고 있으며 티끌조차도 함부로 여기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다보는 거죠. 주님께서 자신의 옛 왕도인 시온을 다시 건설하실 날을 바라보고 계시는 그런 모습을 묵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에 뭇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그러나 시인은 12절에서 주님의 그 영원한 왕권에 대해서 찬양했고, 바로 이어서 13절 시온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이제 그는 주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셨음에 대해서 감사하고 시온을 재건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때에 그 기도가 응답되어질 것을 믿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는 거죠. 기도하는 사람들이 가져야 할 자세라고 생각을 해요. 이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들의 기도, 하나님께서 외면하지 아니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마도 이 기도는 바벨론 포로 시기에 부르짖었던 기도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솔로몬 성전은 무너져 버렸지만 스룹바벨 성전이 재건되었을 것이고 성전 예배가 회복되어졌을 것이고 그들은 정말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시대를 다시 회복했던 것을 바라다 보죠. 성경은 그래서 우리에게 요구하죠. 기도하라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거죠. 새해를 맞이하면서 그래서 회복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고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죠. 그죠? 성경은 계속 우리에게 말합니다. 환난 날에 부르짖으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이 새벽을 깨우는 우리 성도님들부터 그 기도의 약속들을 붙잡고 기도하셔서 응답의 근거들을 가지고, 응답의 확신들을 가지고, 응답의 열매들을 가지고 기도의 씨앗들을 키워가는 귀한 기도의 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8절부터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시온의 회복에 대한 확신이 있는 거예요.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출애굽 첫 세대가 주님을 찬양하였던 것 같이 이제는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주로 오셔서 구원을 베푸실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시인이 자기 세대만 아니라 장차 올 후세대를 위해서도 이것을 기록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전하라는 거예요. 시인이 말한 이것은 예언시이기도 한 거예요. 따라서 장차 메시아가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구속을 완성하신 후 재창조받은 백성들도 주님을 찬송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새롭게 창조되어진 사람들, 거듭난 사람들은 어떻게, 왜 창조를 올립니까? 19절. 여호와께서 그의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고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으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그 결과가 21절이죠. 여호와의 이름을 시온에서 그 영광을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시인은 시온의 종말론적인 회복과 영광에 대한 예언자들의 환상이 성취되는 장면을 보고 있는 거죠. 시온은 온 세계의 중심이며 열국의 기쁨이라는 거죠. 예. 교회는 우리가 보이는 이 지역 속의 교회 역시 이 지역의 생명인 거죠. 세상 사람들은 보지 못하죠. 지금 이 세상 요즘도 교회 폐지법이 생겨났다. 교회가 정부의 말을 듣지 않으면 교회 문에다가 폐지 딱지를 붙일 것이다. 그것도 듣지 않으면 벌금을 물게 할 것이다. 참 안타까운 이야기들이 자꾸만 들려옵니다마는 과연 하나님이 그대로 두실까? 우리는 영적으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교회가 그 지역 속의 중심이라고 하는 사실. 교회가 살면 지역이 살고 교회가 죽으면 지역이 죽는다는 사실을, 교회가 살면 나라가 살고 교회가 죽으면 나라가 죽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교회가 회복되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고, 교회가 살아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23절부터 28절이 이 개인과 공동체의 회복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먼저는 육체적 회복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23절, 24절. 그가 내 힘을 중도에 쇠약하게 하시며 내 날을 짧게 하셨도다. 내 말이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마옵소서. 주의 연대는 대대에 무궁하니이다. 그리고 시온의 회복에 대한 확신을 노래합니다. 주께서 옛적에 땅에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이 다 옷같이 낡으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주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다 하였도다. 시인은 이 땅의 곤고한 삶을 겪으면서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거기에 누가 있는 걸 믿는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고 찬양하는 거예요. 비록 사람들의 모양으로 나타나 있는 주의 종들, 연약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거기 같이 계시고 그의 모습 초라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거기 함께하고 계신 거죠. 그러니까 주님의 나라가 거기에서 일어나고 있고 주님의 영광의 빛이 거기에 함께하고 계시며 거기로부터 하나님의 사람들은 살아나고 있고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영광은 자라나고 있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어져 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볼 수 있을 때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 되어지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의 눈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 시대에 큰 건물이 있어서 그 속에서 어떤 위대한 인물이 나오는 것이 아니고 정말 생명과 진리의 말씀을 가진 그 교회, 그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나오고 인물들이 나오고, 네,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가는 그때를 바라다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 왕궁에서 날 줄 알고 어떻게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천한 곳에서도 하나님의 사람을 양육하고 세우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하심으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때에 맞게 하나님의 인물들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회복시켰던 것처럼 우리는 그 일들을 하나님의 계획에 맞추어서 하나님의 장소에서 이루시고 그 일들을 시대에 따라 하신다는 사실을 깊이 깨달아 할 때 교회는 나라의 중심이어야 되고 지역의 중심이어야 되고 우리의 중심이어야 된다고 하는 사실들을 잊지 마시고 그 일이 일어나기 위해서 먼저 우리 심령 속에 교회가 중심이 되어지고 우리의 삶 속에 중심이 되어지고 그리고 우리 기도의 중심처가 될 수 있도록 그 속에서부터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이 새벽에 기도하는, 이 새벽을 깨우는 기도의 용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 하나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옵고 감사합니다. 이 시편 102편 짧은 시 속에서 절망 중에 있었던 한 시인, 정말 하나님, 나는 그림자 같습니다. 나는 꺼져가는 바람에 날아가는 연기 같습니다. 슬픔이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의 부엉이 같습니다. 금방 꺼져갈 것 같고 아무런 소망도 없을 것 같고 기력이 쇠하여서 금방이라도 사라질 것 같습니다. 이젠 제가 끝인가 봅니다. 라고 내려갔던 그 자리에서부터 그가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볼 수 있었다고 하는 그 소망, 아버지 우리 이 새벽을 깨우는 성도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연약한 대로 무너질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 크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인 것을 깨달아 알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에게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용사들인 것을 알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에게 소망이 있으며 그 하나님에게 기대할 수 있는 기도의 사람들인 것을 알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하나님의 소망을 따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고, 그 하나님에게 기대가 있으며 그 하나님에게 소망이 있으며 그 하나님에게 능력이 있음을 바라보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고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지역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교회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교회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 가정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심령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기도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